지난 협상 마무리 후 회사를 사겠다고 선언했던 준호. 다음날 출근길, 아침부터 택배 배달 게임에 심취해 있는데요. 곧이어 회의가 이어지고
이커머스는 90년대에 시작해서 2010년 스마트폰의 흥행과 함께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이커머스 시장에 뛰어들겠다는 발표를 하는데
지금 뭐 하는 건가?
그 회장님이 안 된다고 하신 거를 너무 주제넘다는 생각 안 하나? 이거 상무님 예전에 하시다가 안 된 거지 않습니까?
이거 또 망하면 안 되는데.
사실 산인은 이전에 같은 사업에 실패한 경험이 있었고
그래서
이커머스의 핵심은 플랫폼이야. 한 번 쓰면 계속 쓴다고 엔간해서 안 바꿔요. 그 시장을 우리가 뺏어오겠다.
이커머스의 핵심은 플랫폼이지만 산인은 기반이 전혀 없는 상황.
때문에 네이버와 쿠팡이 계속해서 시장을 양분해오면서 출혈 경쟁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잘 나가는 놈들도 피 터지게 싸우고 있는데 뭐 우리에게 기회가 있다.
준호는 대기업의 출혈 경쟁 속에 파고들 틈이 있다고 판단하고
악화된 수익률을 개선하기 위해 배송비나 구독료를 인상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때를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더구나 최근 이커머스 시장은 플랫폼에서 물류 싸움으로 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산인의 강점인 유통을 이용하면 큰 이익이 예상되긴 하지만
우리가 네이버야? 플랫폼이 어디 있냐고.
따라서 빠른 시스템 구축을 위해 기업을 인수하겠다는 계획인데요.
M&A를 통해서 해결하는 것이 비용이나 시간을 유일한
그러나 그때 하전무가 준호를 막아서는데
해. 플랫폼 회사를 네가 사오겠다는 거잖아. 대신 안 되면 네가 책임지는 거야. 알지?
그는 예상과 달리 이커머스 프로젝트를 허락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케이, 회의 그만하시죠.
전무님, 이거 회장님도 동의하신 건가요?
차 한잔 하시죠.
유통 뺏길까 봐 그래요? 그럴 일 없습니다. 윤준호 이걸로 끝장납니다.
하전무가 그렇게 나오는 게 이유가 있어. 컬렉션이라고 아나?
온라인 쇼핑몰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우리에게 인수를 요청한 적이 있거든. 요즘 컬렉션이 얼마나 하나?
장외에서 4조 원 정도로 평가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400배가 올랐네. 100억의 지분 100%를 인수하는 대신
산인의 플랫폼이 되는 거군요.
기반을 갖춘 플랫폼 인수 제안은 산인에게 매우 유리한 상황이었지만
그걸 회장님이 판을 엎으셨어. 유통과 마트는 본업이 망해도 땅 장사로 돈을 남길 수 있었으니까. 이커머스는
기회비용이 훨씬 크죠.
말만 꺼내도 역정을 내시네.
M&A 하면 가능합니다.
그 시각 M&A 팀원들은 택배 게임에 열중하고 있는데
배송도 늦었다고 고객이 반품하네요.
게임은 해보니까 어때요?
디테일 설정이 배송을 해본 사람이 아니면 알기 힘든 부분들도 활용하고 있어서 사실성이 좋은 편입니다. 보시면 배송할 때 실제 리얼 맵을 그대로 구현하고 있습니다.
준호는 게임이 아닌 시스템에 집중하고 있었던 것인데
게임 퀄리티는 좋지만 DM이 별로입니다.
제작비는 높은데 수익은 낮으니까.
잘 만든 게임이긴 했지만 마케팅 부분에서 한참 뒤처진 상황.
네, 그래서 이 게임은 망할 것 같습니다.
그러네. 망했네.
그리고 때마침 택배왕이 서비스 종료를 알리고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못 돌아올 겁니다.
그럼 우리가 한번 가볼까요?
다음 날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가정집 같은데.
꽤나 열악한 환경의 차차게임즈와 대표 차호진을 만나게 되는데요.
시스템이 마음에 든다는 거죠? 게임이 아니라.
둘 다 마음에 드는데요. 시스템을 원합니다. 그래서 차 대표님께 pivoting을 제안드리려고 합니다.
나 이거 우리 애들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는데.
곧이어 그 우리 애들이 돌아오고
피자 배달 왔습니다.
형 게임 그만둔다고 할 때 택배 했었거든. 일 못한다 하도 욕을 먹으니까 욕 먹기 싫어서 만든 거야.
야,
택배왕은 대표가 직접 택배 일을 하며 불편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만들었고
배송 하루만 늦어져도 고객들 컴플레인 장난 아니거든. 근데 배송 일정을 달력에 써서 관리하더라고요. 무슨 조선시대도 아니고.
높은 완성도의 택배왕 시스템이 준호의 마음에 딱 들었던 것인데
이 데이터로 물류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마케팅에도 활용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요, 이걸로 플랫폼 만들면 이 게임은 못하는 거죠?
네, 그럴 것 같습니다.
게임 개발자가 게임을 포기해야 하는 상황.
아니요, 안 팔아요.
언제까지 연락드릴까요?
안 판다고.
대표의 단호한 거절에 한 발 물러나게 되는데요.
차 대표가 pivoting을 받아들일지 모르겠어요.
그러게요. 게임에 대해서 프라이드가 꽤 강해 보이더라고요.
잠시 후
이번 딜은 컨설턴트가 필요하겠는데요. 우리가 게임을 너무 몰라서.
혹시 제 친구가 컨설턴트인데 게임 덕후거든요. 오라고 할까요?
그렇게 진수의 친구 제니가 산인을 찾아오는데요.
안녕하세요. 88년생 울산 출신인데 서울대 재학 당시 같은 과 선배였던 도한철과 DC게임즈를 설립하면서 대학은 그만뒀습니다.
선배 도한철과 설립한 DC게임즈는 차호진의 퇴사 후 대박이 났는데
차호진에게 DC 주식은 없습니다. 차호진이 퇴사할 때까지만 해도 DC는 회사가 아니었고 그냥 팀 이름이었거든요.
둘은 왜 헤어졌습니까?
이 게임을 절도당했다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표절이나 저작권 침해로 갔어야 되는 건데 이게 절도로 갔다는 게.
한편 한인건설의 성공적인 매각으로 입지가 불안해진 하전무.
조이사 운동할 때 안 됐냐고 물어봐, 총무실에.
인사팀의 조이사를 불러 준호의 뒷조사를 지시하는데
걔가 뭔 꿍꿍이가 있을 거란 말이지.
윤준호요?
응. 그게 뭔지 좀 알아보는 거 어때요?
다음날 조이사는 진수의 선배 임대리를 불러내고
너 걔 알지? 인턴. 윤준호가 뭔 꿍꿍인지 걔한테 슬쩍 물어보라고.
그날 밤
야, 너 <clears throat> 지금 뭐 하고 있는데?
게임이요.
너네 M&A 어디 하냐고.
이 게임 만든 데 사려고 한다고요.
진수는 임대리를 믿고 아무 생각 없이 진행 상황을 공유하는데
배신하는 거 아니죠?
당연하지. 예, 그 차차 게임즈라고.
그렇게 임대리가 곧장 배신을 때린 사이 하전무는 사무엘 펀드 대표를 만나러 가고
우리 사무엘의 미래 송이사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먹는 게 윤준호 거라면서요.
네.
윤준호 보통 놈 아니지 않습니까?
어떤데요? 걔가?
천보제약 알지? 그거 해먹은 놈이잖아.
한편 순영은 차차게임즈 소송에 대해 조사하는데
아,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차호진 대표가 절도로 소송을 건 이유가 DC 도한철이 차차게임즈 담을 넘어 들어왔다고 주장해왔다고 합니다.
그게 블록체인인가 뭔가 라는데 그게 증거래. 근데 거기에 아무것도 안 남았으면 무죄라는 증거잖아. 근데 이 새끼는 그게 담을 넘은 증거라는 거야.
해킹하는 흔적이 없으니 물리적으로 훔쳐간 거다.
게임 절도 사건이 더욱 미궁에 빠진 한편 DC게임즈의 도한철이 산인을 찾아오고,
아, 사실은 제가 소문은 다 듣고 왔습니다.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소문이 잘못 난 것 같네요. 저희 게임 안 합니다.
그 DC가 얼마짜리인 건 아시죠? 애새끼가 별로네.
어쩐지 쎄한 기운을 풍기는 도한철은 인증샷까지 야무지게 남기는데 잠시 후
야, 이것 좀 봐봐요. 우리한테 까이고 DC로 갔네.
차차 게임즈의 직원들도 도한철의 SNS를 보게 됩니다.
형, 이거 우리가 해야 돼. 안 그러면 DC한테 또 뺏겨.
다음날 차호진은 인수비용으로 100억을 제안하고
100억이요.
준대요? 안 준대요?
제안해줘서 감사하다. 그럼 지들이 평가를 해야 된다는데? 메일 보냈어요.
평가를 위해 보내온 메일을 열어보는데
이건 또 뭐지?
진수는 제니에게 도움을 청하고
대박.
이게 백엔드라고 하는데요.
검은 게 화면이고 하얀 게 글씨로구나.
보통 우리가 보는 게 front-end고 이건 화면 뒤에 있는 프로그램인 거죠?
네, 맞습니다.
차호진이 냅다 백엔드를 보낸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는데
블록체인이에요. 여기서 블록체인은 해킹을 막을 수 있다는 게 핵심이에요.
우리가 이 메일을 본 것도 모두 기록에 남기 때문에 안심하고 자기들 재산을 보낸 거란 말이죠. 차차는 자랑을 하려는 거네요.
기록 관리의 안정성과 투명성을 보장하는 블록체인 기술이 차차게임즈의 무기였던 것이죠.
군대에서 재고 조사하면 헬기 숫자도 안 맞는다고 하잖아요. 그만큼 재고 수량이 실시간으로 바뀌어서 실제를 알기 어렵다는 소리일 텐데요. 근데 이걸로 재고를 다 맞출 수 있습니다. 모든 부서가 하나의 장부를 실시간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유통의 혁명이 될 겁니다.
곧이어 준호는 인수 계획을 보고하지만
뭐라고? 유통이 장난인 줄 아나.
임원들의 반응은 싸늘하기만 한데
얼만데?
100억 제시받았습니다.
엄청난 금액에 이들이 술렁이는 한편
현재 여러 추측 기사가 난 상황이라 서둘러야.
오케이, due diligence. 여기까지 하시죠.
하전무는 이번에도 차차 인수를 지지하는데 잠시 후 준호는 계약을 앞두고 송 회장에게 보고를 하러 가고
100억에서.
내가 좀 늦을 수도 있으니까 차 대표님께 양해 좀.
가져라. 확실히 좀 말라고. 네 내 사람 맞나? 이상무는 아니라 하는데 네 주가 조작한 놈 아이가?
전보제약을 말씀하시는 거라면
지난밤 하전무가 말했던 전보제약.
네 사자고 한 게 맞냐고 내가 안 묻나?
제가 사자고 한 게 맞습니다.
근데도 언니 잘못이 없다. 네 친형이 와 그 주식을 잔뜩 들고 있었노?
윤준호 검찰 조사까지 받았잖아.
지 형 이름으로 주식을 샀거든요. 차명으로. 그래서 검찰에서 지 형을 먼저 불러다가 족쳤는데 죽어버렸어요.
복살기가.
아닙니다.
준호가 산인을 떠났던 이유가 정말 주가 조작 때문이었던 것일까요?
잠시 후
차 대표님은 좀 늦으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때 준호에게 한 통의 연락이 오는데
저 오늘 못 갈 것 같아서요. 딴 데서 돈 더 준대요.
얼마나요?
2배요.
그렇게 차차와의 협상이 코앞에서 결렬되고 맙니다. 그 시각
여기 차차인데요. 단무지 안 주셨는데요.
성공을 눈앞에 둔 차차는 작은 축하 파티를 열고
근데 진짜 200억 준대요?
야, 대기업에서 이커머스 한다는데 200억이면 싸게 하는 거야.
단무지 안 나보다.
그러나 차차를 찾아온 건 단무지가 아니라 윤준호.
다른 곳에서 제안한 조건이 어떤 건지 알 수 있을까 해서요.
그냥 질척거리지 말고 쿨하게 끝내요.
미팅하기로 해놓고 잠수 탄 건 쿨한 거예요? 솔직히 차차를 누가 사요? 다 망했다 하는데.
아닌데? 무조건 산인보다 2배로 준다던데.
그게 조건이란 말씀인가요?
거기보다 무조건 2배 줄게요. 이랬어요.
잠시 후
우리랑 딜 중이라는 거 알았다는 건데.
펀드일 수도 있고요.
우리한테 되팔려고? 우리가 안 사주면 어떡하려고?
우리가 꼭 사야 한다는 것까지 알고 있으면 가능하죠.
준호가 협상 결렬에 배후가 있다고 확신한 한편 제니가 차차로 돌연 이직을 결정했는데
제니 씨 데스크 인터넷에서 시켰어요.
왜 무선이 해킹에 취약한지.
게임 덕후들의 몰아치는 질문이 이어지고
포맷 해드릴까요? 새로 시작하는 느낌으로.
택배왕 Easter egg는 설명해드려도 될까요?
개발자가 게임 속에 몰래 숨겨둔 메시지 같은 건데요.
직원들은 택배왕에 숨겨진 Easter egg를 알려주고
밤만 되면 이거 들고 서 있어요.
저 사람이 누군데요?
호진이 형이요.
대표님 왜 여기 있어요?
한번 맞춰보세요.
힌트. 첫사랑.
그게 힌트냐? 정답이지.
그 시각
차호진이 오면은 창문을 딱!
200억을 제안한 곳은 예상대로 사무엘 펀드였고 하전무가 협상을 앞두고 있었는데
역시 협상 전문가.
전투에선 위치 선정이 첫 번째거든요.
차호진 대표 도착했답니다.
곧이어 차 대표가 도착하고
이거 별거 아니고 대표님이 저희랑만 협의한다는 그 계약서인데.
지금 여기 사인하면 딴 데랑은 얘기 못 하나요?
왜요? 얘기 중인 데가 있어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그럼 왜 고민을 하지? 돈 준다는데.
협상을 유리하게 끌고 가기 위해 차 대표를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이거 계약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그쪽이 먼저 200억이라고 하셨는데요.
그러니까요. 나는 그거 말도 안 된다고 반대했어요.
그렇게 송이사가 잠시 자리를 비우고
아, 근데요, 솔직히 저 200억 준다고 해서 온 건데.
200억은 아니고요.
하전무가 말 바꾸기를 시전하는데.
네, 그러니까 200억이죠.
그 산인 누구 만나셨어요?
윤준호 팀장이요.
그 거짓말이에요. 100억 절대 안 줘요, 걔. 사기꾼이에요.
거기다 준호에 대한 신뢰까지 무너뜨리는 심리전을 이용하는데요.
그냥 안 하겠습니다.
우리랑 빠그러진 거 소문 금방 다 나요.
여기에 심리전의 활용 점정.
아, 대표님, 고민되시면은 저희랑 안 하셔도 돼요. 근데 나 정말 진짜로 우리가 업계 최고 대우라는 거는 내가 장담할게.
그렇게 차 대표의 마음이 조급해지기 시작한 한편.
야, 만나자.
너 택배왕 Easter egg 있는 거 모르지?
차호진 대표 어릴 때부터 친했던 동네 친구가 있었대. 걔를 좋아한 거야, 어릴 때부터.
근데 그거랑 게임이랑 뭔 상관이야?
차호진이랑 도한철이 처음 게임 만들 때 OST 불러줄 사람이 필요했나 봐.
과거 돈이 없던 차 대표는 친구 수연에게 OST를 부탁했고
한철이 형, 준비 다 됐어.
아, 오케이. 제가 신호 주면 부르면 돼요. 알겠죠?
신호는 어떻게 주실 건데요?
아, 제 눈으로요. 보면 알아요. 오케이. 고.
도한철 또한 그녀에게 호감을 가진 상태였는데요. 그러나
집 어디예요? 내가 데려다 줄게.
괜찮아요. 저 걷는 거 좋아해요.
같이 가요. 저도 좀 걷게.
아, 저 혼자 걷는 거 좋아해요.
철벽을 치던 수연은 호진을 따로 불러내고
우리 집 앞에도 가로등 꺼졌는데 왜 아무도 안 고쳐주지?
전구 수명이 1000시간 정도거든. 하루에 10시간씩 켜지면 100일이면 수명이 다 끝나.
연애하는 거 같아. 100일이 지나면 좋아하는 마음도 꺼진다잖아. 너도 그래?
나는 안 그래?
수연도 그런 호진에게 호감이 있었는데
이제 혼자 걷고 싶지? 불광천 혼자 걷는 거 좋아하잖아. 나 다 알아.
근데 우리 집 앞에 가로등 꺼져서 나 그거 좀 무섭거든.
<laughs> 알겠어.
누가 들어도 데려다 달라는 얘기인데.
갈게. 잘 가.
왜 안 데려다 줬어요? 수연이 좋아한다면서.
데려다 달라고 안 했는데요?
수연이가 집 앞에 전등 꺼져서 무섭다고 했잖아요.
순수 개발자 영혼이었던 호진은 이걸 명령어로 인식해버렸던 것인데.
개발자에게 마트에 가서 사과 3개 사오고 만약에 수박이 있으면 하나 사와라고 했어요. 보통 사람이라면 사과 3, 수박 1, 수박 없으면 사과만 3. 개발자는 어떻게 했을까요?
사과 하나?
어떻게 한 개예요?
어떻게 하셨어요? 사과 3개 사와, 수박 있으면 하나 사와. 그래서 사과 하나를 사온 겁니다.
서로 오해가 쌓인 상태로 시간은 그대로 흘러갔고
그날 수연이 혼자 걷는 걸 좋아한다고 했기 때문에 데려다 주지 않았다?
그럼 가로등은?
집 앞 가로등이 꺼져 있으면 오수연이 무서워하기 때문에 호진이 그 골목을 밝히고 있는 거죠. 밤이 되면 꺼진 가로등에 랜턴을 걸고 새벽에 다시 가져갔대요. 100일 동안 그랬답니다. 100일쯤 될 때 도한철이랑 사귀었대요.
그렇게 DC게임즈와 이별하게 된 것이었지요.
그럼 저희가 진짜 오수연 씨 집이란 말인 거죠?
준호는 택배왕 속에 구현된 수연의 집을 직접 찾아가기로 하는데
진짜 산인에서 왔어요? Easter egg인지 뭔지 아무튼 하여간 그 덕후놈들이 맨날 옆에 찾아와가지고.
이제 괜찮을 겁니다. 그 게임 서비스 종료했거든요.
하이스퀘어 서비스 종료했어요?
하이스퀘어? 택배왕 아니에요?
택배왕? 그게 뭔데요?
곧이어 DC게임즈의 대박 게임 하이스퀘어와의 연결고리를 찾게 됩니다.
이 건물 이름이 하이스퀘어거든요.
하이스퀘어도 여기가 배경이었군요. 저 나무는 벚꽃나무겠고요.
그렇게 하이스퀘어의 Easter egg를 찾아보는데
따라! 이 등을 켜면 브금이 바뀌어요.
허밍 들리시나요?
수연의 목소리가 Easter egg로 숨겨져 있었지요.
그럼 하이스퀘어에 차호진의 Easter egg가 숨겨져 있다는 건 차호진이 하이스퀘어의 개발자라는 소리 아닌가요?
그러네요.
차호진의 프로그램에는 해킹당한 흔적이 없었다고 했죠.
해킹은 안 했는데 Easter egg는 그대로니까 프로그램을 베끼거나 해킹한 게 아니라 진짜 하드를 통째로 훔쳐간 겁니다.
게임을 절도했다고 주장한 차 대표의 말이 이제야 이해가 가는데 그날 밤
더 좋은 제안 받으셨다고요?
택배왕 진짜 해봤어요?
제 아이디 보이시죠? 백사. 지금은 하이스퀘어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엔딩까진 깨진 못했지만 Easter egg를 찾는 데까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차 대표님을 찾아온 겁니다. 인생을 바쳐 만든 게임을 도둑 맞았고 내 첫사랑을 뺏어간 사람 손에서 대박이 났습니다. 그 사람은 지금도 내 꿈을 방해하고 있고요.
아니, 전 그냥...
계속 시도할 수 있어서 게임이 좋다고 하셨죠? 전 그러진 못했을 것 같네요.
준호의 말에 잠시 생각에 빠진 차 대표.
저기 혹시 계약 모를 수도 있나요?
다음 날
차 대표 21억에 도장 찍었댄다.
팀장님, 드릴 말씀 있습니다. 차차게임즈 사무엘에 팔렸답니다.
알고 있습니다. 얼마에 팔렸답니까?
21억이요.
당했네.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사무엘에서 연락이 올 거예요. 우리한테 다시 팔아야 하니까. 진수 씨는 차차 팔린 거 어떻게 알았어요? 누가 우리 정보를 흘리고 있었나 궁금해하고 있었는데.
아, 아니요. 제니는 그런 애 아닙니다.
그때 진수의 눈에 포착된 한 남자.
너네 M&A 어디 하냐고.
이 게임 만든 데 사려고 한다고요. 저 새끼? 팀장님, 임대리가 범인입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알게 된 준호는 곧바로 새로운 판을 짜고.
진수 씨, 잘 들어요.
또 혼났어?
팀장님이 포기하신대요.
뭘 포기해?
차차게임즈요.
임대리에게 거짓 정보를 흘리고
이커머스 자체를 포기하시겠대요.
진짜?
곧바로 차 대표를 설득하러 나서죠.
실례합니다. 대표님.
네.
차 대표는 우리 제안을 받을 거예요. 게임만 만들 수 있다면.
사무엘과 한 계약은 어떻게 하고요?
준호가 차차를 사지 않는다는 소식에 사무엘이 계약을 무효화한 한편
산인에서 100억 주시는 거죠?
포스트 100억 value로 30억 투자할 생각입니다.
이 백사가 뭐라는 거야?
게임 만들 돈은 다른 사람한테 받아드릴게요.
누구한테요?
차 대표의 게임을 훔친 도한철.
잠깐 대화 좀 나눌 수 있을까요? 두 게임에 같은 Easter egg가 있다는 게 개발자가 같은 사람이라는 걸 증명할 수 있다는 건 인정하시죠?
아니, 무슨 얘기 하고 싶어요?
합의금 100억, 하이스퀘어 지분 10%.
100억은 오케이. 근데 지분 얘기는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시고.
차호진 대표는 프로그램에 블록체인을 써서 접속한 사람들을 다 찾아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죠?
순영은 팩트로 그를 몰아가기 시작하고
하드를 아예 훔쳐서 나오셨다. 그죠? 그 특수절도거든요.
궁지에 몰린 도한철은 잠시 고민을 하더니
알겠으니까 이제 꺼져.
대단히 감사합니다.
응.
그렇게 DC게임즈의 투자를 받게 된 차차와 무사히 인수계약을 성공시킨 윤준호. 그러나 그날 밤
어쨌든 산인은 차차게임즈와 함께하게 되었죠?
네?
산인의 인수 소식이 방송 직전 기사로 전해졌고
한 기자가 실수할 때도 있네요.
이를 몰랐던 기자가 방송사고를 냈는데요.
이 새끼들이 기자 엿먹이네. 선배.
기자는 산인에게 한방 먹일 작정이었고
산인 주가가 10만 원 언더면 사무엘에서 옵션을 행사할 수 있다? 그럼 부도가 나거나 최대 주주가 바뀐다.
근데 주가가 버티던데?
열받네. 아.
내가 소스 하나 줄까?
뭔데?
그렇게 산인의 또 다른 프로젝트를 언급하며 분노의 기사를 작성하는데 잠시 후
산인 주가 확인하셨어요? 10만 1,000원입니다. 주가가 더 떨어지면
사무엘에 먹히겠네.
전설의 협상가 윤준호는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작품은 지난 3월 8일 첫 방송된 JTBC 드라마 협상의 기술입니다. 오늘 리뷰에서는 지난주에 이어 3, 4화의 내용을 리뷰해보았는데요. 윤준호의 이혼과 과거 주가 조작 사건, 형의 죽음까지 밝혀지며 산인의 복수를 하기 위해 돌아온 것인지 많은 궁금증을 자아낸 회차였습니다. JTBC 드라마 협상의 기술은 인수합병이라는 색다른 소재를 주제로 한 작품인데요. 모든 장면을 다 보여드리지 못해 아쉬울 만큼 1분 1초가 완성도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기업과 사람을 살리기 위한 무수한 협상의 순간, 전설의 협상가 윤준호를 필두로 한 M&A 팀의 눈부신 활약은 매주 토요일, 일요일 밤 10시 30분 JTBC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드라마 협상의 기술 추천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드림텔러 였습니다.